일본 치바현 후나바시 시의 한 규동 체인점에서 물병에 구토를 하는 등의 영상을 인터넷에 포스팅한 남성들이 위력 업무방해 용의로 체포당했습니다. 회사원인 이십 대 남성은 지난 일월 규동 체인점에서 친구들과 남자답게 물마시기 승부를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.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이 물을 한 번에 마시는 겁니다. 이후 대량으로 물을 마신 남성은 참질 못하고 주변에 있던 비닐봉지에 구토, 게다가 가게 안에 놔둔 물병 안에까지 구토를 하여 이 모습을 동영상으로 촬영했다고 합니다. 이후 가게 측은 잠시 영업을 중단, 부득이하게 청소 작업을 해야 했습니다. 경찰 측은 남자 두 명을 체포, 조사에 응한 남성들은 맞습니다. 장난이 심했습니다. 라는 등의 용의를 인정했다고 합니다.